자, 토픽 20 집합의 연산법칙 계속해서 보도록 할게요. 자, 1번 문제 볼게요. 1번 문제 보시면 A 집합이 나와 있고 B 집합이 나와 있어. 근데 A 집합이 지금 조건 제시법으로 나와 있는데 X바, 자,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5는 0이다. 이렇게 나와 있죠. 무슨 뜻이야? 요 식의 두 근이 바로 A 집합의 원소가 된다. 이런 뜻이잖아요. 즉 얘는 1, 5, 마플 이렇게 되니까 A 집합은 마이너스 1이랑 5가 두 개 원소로 들어가겠죠. 또 B 집합은 보니까 X바 x제곱 마이너스 ax 더하기 4는 0이래요. 그치? 근데 A 빼기 B가 5라잖아. A가 있고 B가 있으면 어느 부분에 여기에 A 빼기 B 이 부분에 5가 들어간대. 그럼 무슨 뜻이야? 마이너스 1은 여기에 들어간다는 소리죠. 즉 얘가 근을 마이너스 1을 갖는다는 소리예요. 마이너스 1을. 됐어요? 무조건 마이너스 1이 근이어야겠죠? 그래야 B에 속하니까. 즉 마이너스 1이 B 집합의 원소가 되니까 요 식의 마이너스 1이 근이다. 마이너스 1을 대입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1 대입하시면 얼마? 1 플러스 a 더하기 4는 0. 그럼 a 값이 얼마? 마이너스 5가 나오죠? 됐니? 그래서 a 값이 마이너스 5다. 그럼 여기 플러스 5 이렇게 되는 거겠죠? 됐습니까? 그러면 1, 4, 풀, 풀 이렇게 되니까 두 근이 뭐예요? 마 1이랑 마 4 이렇게 됩니다. 자, A 값 구하라는 게 문제가 아니야. 즉 A 합 B에 얼마가 들어가냐 이거니까 여기 5, 마 1, 여기는 마 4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러면 A 합 B는 뭐? 마 1, 마 4, 5 이렇게 써주셔야 답이 됩니다. 됐죠? 됐니? 자, 2번을 문제를 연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2번 봅시다. 자, 2번 보시면요. A 집합이 있고 B 집합이 있는데 A는요, 지금 X바 마이너스 1에서부터 1까지예요. B는요, X바 A 빼기 4에서부터 2A 빼기 3까지요. 그런데 A가 지금 어디에? B에 속해야 된대잖아. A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인데 여기 색칠, 여기 빵꾸. 근데 B에 속해 있는데 B가 A 마이너스 4 빵꾸 색칠 2A 빼기 3 됐니? 이런 모양으로 그림이 그려져야 된다는 거죠. 그럼 봐. A 빼기 4는 마이너스 1보다 작아야 돼요. 같아도 될까? 안 되죠. 왜? 바깥쪽 게 빵꾸, 안쪽 게 색칠이라.
바깥쪽 게 빵꾸 뚫리고 안쪽 게 색칠되면 내가 절대로 같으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또 얘는요, 1보다는 커야 돼요. 뭐가? 2a 빼기 3이. 근데 같아도 될까? 여기는 같아도 되죠. 왜? 바깥쪽 게 색칠돼 있고 안쪽 게 빵꾸 뚫려 있으니까요. 됐어? 오로지 하나 안 되는 거 뭐야? 바깥쪽 게 빵꾸 안쪽 게 색칠돼 있을 때만 같으면 안 된다. 그래서 여기는 같아도 되죠? 즉 A 값은 여기서 뭐 나와? 3보다 작아야 되고요. 여기서는요, A 값이 2a가 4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2로 나누시면 2보다 크거나 같다. 즉 A 값은요, 2보다 크거나 같으면서 3보다 작아야 돼요. 여기 들어가는 정수 A는 뭐밖에 없어? 2 하나밖에 없지? 그래서 답은 1번이에요. 1번. 개수를 물어봤으니까. 정수 A가 뭐냐라고 물어보지 않고 개수라고 물어봤으니까 하나, 1이라고 대답하셔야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됐죠? 자, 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3번 보시면 두 부분집합 A, B에 대해서 A는 2, 3, 4, 5, 6이래요. 그리고 자, A 합 B 교 A 교 B 전체의 여집합 이렇게 나왔네. 자, 그림을 생각해보면 앞에 거 교집합, 뒤에 거의 여집합이잖아. 그럼 즉 얘는 차집합으로 바꾸면 A 합 B에서 뭘 빼라? A 교 B를 뺀 거다. 이렇게 볼 수 있잖니? 됐어요? 즉 전체 집합이 이렇게 있고, 자, A가 있고 B가 있으면 어느 부분에? 요 부분에 양쪽 여기 부분에 뭐가 들어간다는 소리야? 2, 1, 2, 4, 7 들어간다는 소리야. 1, 2, 4, 7. 요 색칠된 부분에 1, 2, 4, 7 들어간대. 1, 2, 4, 7. 자, 그럼 A에는 2, 3, 4, 5, 6이 있는데 여기에 예를 들면 1, 2, 4, 7 있어봐. 당연히 1은 여기 있겠고 1 여기 있겠고 2, 4, 7 여기 있겠네. 됐니? 그치? 1, 2, 4, 7이 여기 양쪽에 있어야 되니까. 그러면 뭐니? 요 부분엔 뭐가 들었니? 라고 물어봤잖아요. 요 부분에. 그러면 A에서 2랑 4를 제외한 3, 5, 6은 여기 들어있겠죠? 됐습니까? 즉 A 교 B는 뭐예요? A 교 B는 바로 3, 5, 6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하여라 라고 했으니까 답이 얼마? 14가 되는 거죠. 됐나요? 자, 그러면 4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문제 보시면 A 세모 B라고 나왔는데 이걸 우리가 용어로 마플에선 배웠어요. 대칭 차집합이라고. 그치? A-B의 A랑 B-A를 합친 게 뭐가 된다? A 세모 B가 된다라고 하잖아. 그러면 시키는 대로 하라 했어요. 이런 문제는 1번 A 세모 공집합을 해달래. 얘는 뭡니까? A 빼기 공집합, 합집합, 공집합 빼기 A. 자, 보세요. 그럼 A에서 공집합을 빼니까 A고요. 공집합에 원래 없던 거에서 A를 빼버리면 뭐 아무것도 없죠? 애초에 없던 거에서 빼면. 그치? 그러면 그냥 얘는 공집합이에요. 즉 A랑 공집합을 합쳤으니까 뭐가 돼? A가 됩니다. 1번은 맞고요. 2번 보세요. 2번 A 세모 전체를 구해 주십시오 라고 나왔지? 갑니다. A 빼기 전체 합 전체 빼기 A. 그러면 A에서 전체를 빼버리니까 아무것도 안 남고요. 전체에서 A를 빼버리면 A의 여집합이 남죠? 그걸 합쳤으니까 A의 여집합이 됩니다. 2번도 맞네요. 됐습니까? 자, 3번 갈게요. 3번 보시면 공집합 세모 전체 집합 갈게요. 공집합 빼기 전체 집합, 합집합, 전체 집합 빼기 공집합. 그럼 봐봐. 애초에 아무것도 없던 거에서 전체를 빼버렸으니까 아무것도 없고, 전체에서 아무것도 안 뺐으니까 전체 합치면 당연히 전체 집합이 된다 라고 해서 3번이 틀린 말이 되네요. 3번. 됐습니까? 답은 그래서 3번입니다. 됐나요? 자, 5번만 한번 해볼까? 5번. 5번은 뭔데요? A랑 세모 A의 여집합 이 나왔지? A 빼기 A의 여집합, 합집합 A의 여집합 빼기 A래. 자, 그러면 얘 봐봐. A에서 아무것도 겹치지 않는 걸 겹치는 것만 빼는 건데 얘네는 겹치는 게 아예 없잖아. 겹치는 게 아예 없으면 빠지는 것도 아예 없단 소리야. 그럼 A. 얘도 마찬가지로 A의 여. 합쳤죠? 전체. 아, 이렇게 해서 문제풀이가 된다. 됐습니다. 자, 그러면 뒤에 넘겨서 5번을 보도록 할게요. 5번 보세요. 자, 5번을 보시면 얘도 또 이렇게 나왔네. 세모. 됐습니까? 그럼 세모가 맞냐? 자, x 세모 y를 내가 어떻게 정의할 거냐면 x 빼기 y 세모 y 합집합 y 빼기 x 이렇게 할 거래. 그럼 시키는 대로 해. 시키는 대로. 기억. A 세모 b가 B 세모 A랑 똑같냐? 라고 물어봤잖아. 그대로 써볼게요. A 빼기 B 합 B 빼기 A야. 그럼 얘는 B 뭐니? 얘는요. B 빼기 A 합 A 빼기 B가 되죠. 어? 합집합 기호는 교환 법칙이 성립하잖아요. A 얘 더하기 얘나 얘 더하기 얘나 똑같지? 그래서 기역은 맞습니다. 니은 볼게요. 니은.
A 세모 B에다가 세모 C를 해볼게. 그럼 얘가 A 세모 B 세모 C가 되니? 라고 물어봤잖아. 됐니? 자, 예를 들면서 얘는 보면요. 여기에서 A하고 B를 보면 A가 있고 B가 있으면 A 세모 B가 뜻하는 게 뭐야? 요 부분이거든. 요 부분. 됐어요? 요 부분이 있고 C는요. C가 또 이렇게 있는 거야. 이렇게 공집합, 이렇게 교집합 부분이. 자, 해보자. 여기에서 이걸 빼버려. A 세모 B에서 여기에서 C를 빼버리면 어디만 남아? C를 빼버리면 요 부분만 남죠. 여기 부분. 됐어? 여기랑 이 빗금친 부분. 그리고 C에서 아까 그 부분을 빼버려. 아, 이거 언제 다 계산해. 아, 진짜 빡치네 진짜. 자, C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C에서 빼버립니다. 어느 부분을요? 여기 이 부분을요. 여기 부분을 빼버리면 이 여기 빗금친 부분을 C에서 빼버리면 빗금친 부분을 C에서 빼버리면 어느 부분? 요 부분이 남겠죠. C에서 빗금친 부분 뺐으니까 아까 여기 됐습니까? 아, 여기랑 합친 거, 즉 니은이 해당하는 범위는 요 범위예요. 요 범위. 됐습니까? 얘를 하나로 본 거야. 그냥 여기에서 얘랑 얘를 합집합한 요 부분이다. 여기 차집합한. 이렇게 생각하시면 얘랑 C를 이렇게 같이 그려놓고 요 빗금친 부분에서 C를 뺀 거, C를 빼버리면 요 부분만 남죠. 요 부분, 여기 부분. 거기에다 합집합 C에서 이 동그라미에서 얘랑 공통된 부분을 빼버려. 그러면 여기랑 여기 남죠. 여기랑 여기 이렇게 색칠한 거야. 그래서 이렇게 된 거고, 그럼 얘를 보자. 얘는 A 빼기. 자, 얘는 B랑 C가 있으면 B랑 A, B, C 같이 하자. B, A, B, C가 있으면 얘는 의미가 뭐니? 얘는 B랑 C의 대칭 차집합. 여기랑 여기에요. 됐어? 자, 그럼 가자. A에서 이걸 빼버리래. 여기서 이걸 빼버리면 어디가 남아? 색깔 있는 걸로 칠해볼까? 자, A에서 여기를 빼면은 여기 부분만 남네. 여기 부분, 여기 부분, 여기. 그치? 그리고 또 어느 부분? B하고 여기에서 A 부분을 빼버리면 여기에서 B 여기 빗금친 부분에서 A 부분을 홀랑 빼버리면 여기 부분만 남겠네. 어디야? 여기 부분. 됐습니까? 그러면 얘가 의미하는 건 결국 A 요 부분, A 요 부분, 그리고 B 요 부분, C 요 부분, 그리고 여기 제일 겹치는 부분 여기, 그치? 요 가운데 부메랑 부분에서 여기 빼고 다 해당되네. 맞네요. 똑같지? 자, 그래서 니은도 맞는 소리야. 니은도. 즉 얘는 교환법칙도 성립하고 결합법칙도 성립을 하네요. 결합법칙도. 됐습니까? 자, 디귿. 디귿 마지막으로 볼게요. 디귿. 디귿을 보시면 디귿은 뭐라고 써져 있냐? 자, A 세모 B 전체의 여집합은 A의 여집합 세모 B의 여집합이랑 똑같니? 라고 물어봤잖아. 가볼게. 그럼 얘는 자, 갑시다. A 세모 B가 의미하는 건 요 대칭 차집합 A가 있고 B가 있으면 전체가 있고 어느 부분이에요? 여기랑 요 바깥쪽 부분. 바깥쪽 부분이죠? 됐니? 그럼 얘가 의미하는 거 보자. 얘는 A의 여집합 빼기 B의 여집합, 합집합, B의 여집합 빼기 A의 여집합이에요. 됐지? 그럼 얘는 바꾸자. 얘는 뭘로 바꿀 수 있어? 앞에 거 교집합, 뒤에 거의 여집합이니까 이거 합, 앞에 거 교집합, 뒤에 거의 여집합이니까 그냥 A. 아! 그럼 얘는 B 빼기 A. 얘는 A 빼기 B죠. 즉 얘는 그냥 A 빼기 B 합 B 빼기 A예요. 그냥 A 세모 B랑 똑같은 거예요. A 세모 B랑 얘는. 됐어? 그래서 얘는 틀리죠. 디귿은 틀리네요. 답은 기역과 니은. 요렇게만 답이 되죠. 됐습니까? 자, 그림으로 푸는 게 편할 때도 있고 수식으로 푸는 게 편할 때도 있어요. 3개짜리는 그림이 무조건 편하고요. 2개만 나왔을 때는 수식도 편해. 알겠습니까? 자, 6번 볼게요. 6번. 자, 6번 보시면 또 새로운 기호가 나왔네요. A 세모 B가 의미하는 걸 보자. A 세모 B는 A 교 B의 여집합, 즉 A 빼기 B 합 A의 여집합 교집합 B, 즉 B 빼기 A, 즉 얘는 A 빼기 B랑 B 빼기 A 해줄래? 이 뜻 아니야. 됐습니까? 그랬을 때 A 세모 B 세모 A 좀 구해줘 라고 나왔습니다. 해볼게 그럼. 얘는요, 그림으로 보시면 A가 있고 B가 있고 요 부분이야. 여기에서 A를 빼버려. 여기에서 A를 빼버리면 뭐만 남니? 요 부분만 남죠. 그리고 합집합. 원래 여기 조랭이떡 모양에서, 이 조랭이떡 모양에서 A에서 이걸 빼버려. A에서 원래 여기에서 얘네들을 빼버리면, 다 빼버리면 뭐만 남아? 아무것도 안 남죠? 그치? 그러니까 A에서 요 동그라미에서 이 흰색으로 빗금친 부분을 빼버리라고. 이거 빼기 이거, 요거 빼기 요거 두 개 합치는 거잖아. 여기에서 요 조랭이떡 모양에서 A를 빼버리면 요 빨강색으로 표시한 부분이에요. 요 부분. 그치? 근데 A에서 이 동그라미에서 이 빗금친 부분을 빼버리면 동그라미에서 뭐만 남아? A에서 여기 부분을 빼버리니까 여기 부분이 남겠죠? 그럼 두 개 합쳐. 그럼 뭐만 남아? B만 남네요. B. 그래서 답은 2번. 이렇게 됩니다. 됐습니까? 네. 자.